맛있다. 오, 맛있어. 음, 이모, 너무 맛있어. 맛있다. 나중에 또 해줘. 이모, 나 배고파.
오늘은 우리 집 밑반찬으로 자주 해먹는 오징어채 볶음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오징어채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너무 길면 밥 먹을 때 불편하죠? 오징어채를 고를 때는 조금 굵은 것을 고르는 것이 부드러운 것 같더라고요. 오늘 반찬은 너무 간단해서 오징어채 자르는 것만 해도 반 이상은 한 거예요. 오징어채를 솎아서 가루를 탈탈 털어주세요. 양념들이 잘 섞이도록 해주세요.
끓기 시작하면 불을 끄세요. 양념이 고루 묻도록 잘 섞어주고 냉장고에 오래 두어도 딱딱해지지 않아요. 저희 집에 오신 손님들이 항상 오징어채 어떻게 만들었냐고 물어보거든요. 별 비결은 없는 것 같은데 맛있나 봐요. 마지막에 통깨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
맛있다. 오, 맛있어. 음, 이모, 너무 맛있어. 맛있다. 나중에 또 해줘.